안녕하세요. 미수몰빵TV입니다. 오늘은 아시아나항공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계속 풍운에 휩싸여 있는 회사인데요. 원래는 HDC 현대산업개발이 인수를 하기로 했죠. 그래서 계약 금액을 2,500을 걸고 인수금액을 2조 5천억으로 책정을 해서 진행 중이었는데 코로나 사태가 터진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모든 전 세계에 있는 항공사들이 어려워졌죠. 역시나 아시아나 항공도 어려워졌고요. 그래서 이제 산업은행에서 이걸 또 떠맡기에는 또 두려움이 있었어요. 실패 사례도 있었고 이걸 잘 해결할 방법도 없다 보니까 조원태 회장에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지분 싸움에서 유리하게 도움을 줄 테니 합병을 좀 진행을 해달라. 그래서 이제 한진칼에 지금 5천억의 유상 증자 계획을 이제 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조원태 회장의 막판 뒤집기 승부수다. 그리고 이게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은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항공이 합병이 되면 이제 세계 15위의 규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조원태 회장님이 저는 좀 긍정적으로 좀 잘 볼 수 있는 부분이 유수의 많은 항공사들이 코로나 터지고 계속 손해만 봤어요. 그런데 발빠르게 화물항공으로 바꿔서 영업이익을 냈단 말이에요. 그 말은 결단력도 상당히 있고 빠르게 이 이슈 사항에 대해서 대처 능력도 좀 뛰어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높게 살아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주 초반 정도에 법원의 최종 결정이 내려질 예정인데 지금 이 5천억을 산업은행이 이제 유상증자를 진행 시에 아무래도 좀 수월하게 아시아나항공이 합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뭐 그 외로도 지금 상장회사가 일본 상장회사 빼놓고도 국내에 아시아나 IDT와 에어부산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아시아나 IDT는 76.22%의 지분으로 약 2,436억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어부산은 40.97%의 지분으로 약 1,451억 정도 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최종적으로 이 지분도 포함해서 이제 매각이 될지 이것도 나중에 이제 세부적으로 이야기를 할 테지만 일단 현재는 이렇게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현주가 5,170원 기준에서 지금 시가총액은 1조 1,541억 수준이고요. 지금 지분현황 보시면 아직은 뭐 매각이 되지 않았다 보니까 금호산업이 30.77, 그 다음에 금호석유화학이 11.02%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3년 매출 추세현황은 2017년이 6조 5,941억, 2018년이 7조 1,834억, 2019년이 6조 9,658억 수준입니다. 또 최근 3년 당기순이익 추세현황은 2017년이 2,626억, 2018년이 적자전환에서 마이너스 1,959억, 2019년이 마이너스 8,179억입니다.
회사 위치를 검색해보니까 강서구 오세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이게 건물 사진인데 이렇게 벚꽃 폈을 때 상당히 건물 자체도 멋있어 보이죠. 이렇게 아시아나항공이 다시 좀 떠오르는 이런 모습을 조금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고 좀 떠오르고, 직원분들도 지금 무급휴가로 많이 힘드실 텐데 이것도 좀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직원 현황 추정을 해보면은 지금 약 9,031명의 직원분들이 평균 연봉 6,360만원 정도를 받아가고 있는 걸 파악이 되고 있는데, 지금 상당히 대부분 이제 무급휴가에다가 이게 또 이 고용유지가 될지 이것도 엄청 걱정일 것 같아요. 똑같은 이제 직장인으로서 조금 이게 잘 해결돼서 고용승계도 좀 잘 이루어지고 이게 무급휴가로 고통스러웠던 부분도 어느 정도 조금 좀 해결이 됐으면은 정말 좀 좋겠습니다. 52주 최고가는 6,950원으로 지금 이제 주가에서 약 34%가 더 올라야지 이 최고 신규를 깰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이때는 HDC 현대산업개발 인수한다고 해서 주가 많이 고공행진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52주 최저가는 2,270원으로 최저점에서 2.28배 정도 오른 게 현재 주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주당 순자산가치는 이 회사를 처분했을 때 한 주당 6,708원 정도 받을 수 있다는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당장 이 회사를 이제 공중분해 했으면 하면은 이 회사의 재산과 현주가의 괴리율이 0.77배 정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는 적게 평가받고 있다. 다만 이제 상당히 위험한 부분이 지금 주당 순이익인데요. 이런 거 아마 보기 힘들 거예요. 5,170원 물건을 팔았는데 마이너스 1,156원 이런 말도 안 되는 금액이 떠요. 이거 5,170원 물건을 파는데 손해보는 게 아니라 이거 물건 파는데 돈을 더 주는 개념이에요. 이렇게 지금 무지막지하게 손해를 보고 있다 보니까 이게 합병 안 하면 파산할 수도 있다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주가 수익비는 따로 계산이 되지 않고 당연히 지금 이러한 상황 때문에 배당금도 지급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한때 뭐 9,450원까지 찍어줬던 적이 있어요. 이때는 핫했죠. HDC 현대산업개발이 이제 인수를 하면 상당히 호재성을 이제 발생이 되다 보니까 이때는 핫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가 터져버린 거예요. 코로나가 터지고 주가가 급락을 했죠. 그리고 이제 미친듯이 떨어지다가 2,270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조금 이제 조정을 받은 게, 아무래도 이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은 우리나라에서 2대 항공사인데 국가가 가만히 놔두겠냐, 이게 망할 때 동안. 당연히 미국에서도 델타항공이나 이제 그런데 엄청난 금액을, 천문학적인 금액을 쏟아부으면서 이제 살려내려고 했죠. 그러한 추세 때문에 이제 주가가 좀 회복하는 듯이 보였고, 최근에 한진칼과 다시 이제 인수합병한다는, 한진칼이 이제 가지고 있는 대한항공과 다시 한 인수합병을 한다는 이슈가 되면서 주가 다시 올랐습니다. 최근에 주가 많이 급등했지만 아무래도 이제 법원 판결과 여러 가지 이제 미지수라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다시 조정을 받았고, 금요일은 8.98%까지 올랐다가 3.19%로 이제 조정을 받은 상황입니다.
이 회사의 기업 개요를 간단하게 한번 요약을 드리면은 88년 2월에 설립됐고 99년 12월에 처음에 코스닥에 등록을 했대요. 그런데 이제 2008년 3월에 코스피 거래소로 이제 이전을 했다고 합니다. 항공운송 사업을 주목적으로 하며 주요 종속회사로 에어부산, 에어서울, 아시아나 IDT, 아시아나 에어포트, 금호리조트, 금호 T&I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제 정보통신 부분에서 항공 3사 및 고속버스 등을 관계사로 보유해 경쟁력 있는 인프라와 전문 인력을 보유했다고 하고요. 이런 좀 훌륭한 회사가 정말 이 코로나 이슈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상당히 안타깝고요. 좀 잘 풀려서 아무래도 세계 규모 15위면은 나중에 이 어려움이 끝났을 때 다시 이제 백신이 나오고 치료제가 개발되면은 다시 여행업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정말 중소기업들은 다 망하고 결국엔 이런 공룡기업들이 살아남아서 엄청난 수익을 끌어올 거예요. 그때까지만 잘 버티면은 정말 엄청난 수익을 다시 끌어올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러한 부분 좀 참고하셔서 투자를 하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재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